여러분, 도지코인 창시자 빌리 마르쿠스가 이번 암호화폐 폭락과 관련해 고래 조작을 주장하는 사람들을 향해 직설적이고 조롱에 가까운 한마디를 남겨 큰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그는 특히 이런 이중잣대를 지적했습니다. 가격이 급등할 때는 모두가 자연스러운 상승이라고 받아들이면서 가격이 빠지기만 하면 곧바로 조작이라고 비난한다는 겁니다. 마르쿠스의 입장을 정리해보면 암호화폐 시장에서 개미들은 가격이 오를 때는 기가 막히게 긍정적이라고 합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상승이다. 고래가 매집에 들어왔다. 이번엔 진짜 잘 간다. 하지만 가격이 조금만 내려가면 태도는 180도 즉시 반전된다고 합니다. 이건 조작이다. 고래가 던졌다. 고래 세력들이 시장을 흔든 거다. 즉 올라가면 내 실력, 떨어지면 누군가의 조작. 이런 감정 중심의 프레임이 그대로 작동한다는 거죠. 그래서 빌리 마르쿠스가 조롱했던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모든 덤프는 조작이고 모든 펌프는 자연스럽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그럼 이 말이 정확히 무슨 의미일까요? 이 말의 본질은 사람들은 상승에 대해서는 분석하지 않으면서 하락에 대해서만 이유를 찾고 누군가를 탓하는 것. 가격이 오를 때는 고래 매집, 자연스러운 상승, 이제 진짜 시작이다. 이렇게 아무 의심 없이 받아들이지만 가격이 떨어지는 순간 이건 조작이다. 고래가 흔들었다. 누군가 던졌다. 라며 외부 요인만 찾기 시작합니다. 결국 빌리 마르쿠스가 말한 핵심은 이겁니다. 올라가서 수익이 날 때는 너희 실력이라고 생각하잖아. 그럼 하락도 너희 실력으로 받아들여라. 즉 상승만 자기 실력으로 포장하고 하락은 외부 탓으로 돌리는 그 편향된 사고부터 버리라는 의미죠. 그런데 여러분, 빌리 마르쿠스가 이런 조롱에 가까운 말을 굳이 왜 했을까요? 정말 도지 홀더들을 놀리려고 했을까요? 아닙니다. 도지코인 커뮤니티에서는 유독 조작이라는 단어가 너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생기죠. 도지코인 커뮤니티는 왜 이렇게 조작을 의심하는가? 실제로 홀더들의 반응을 보면 항상 똑같습니다. 고래가 흔들었다. 도지팀이 매도했냐? 일론이 팔았다. 고래 세력들 또 조작한다. 그렇다면 도지 홀더들은 왜 이런 말들을 자주 하는 걸까요? 도지코인에서는 이런 의심이 생겨날 만한 정황들이 실제로 자주 포착됩니다. 그래서 홀더들은 조작을 의심하고 창시자는 그걸 반박하는 구조가 반복되는 거죠. 이번 현물 ETF 출시 때만 봐도 상황은 똑같았습니다. on-chain 데이터를 보면 그레이스케일의 상장 공식 발표가 나오기 이틀 전부터 도지코인 고래들이 비정상적인 대량 매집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일들이 한두 번이 아니라는 겁니다. 도지코인에서 호재 소식을 공식 발표하기 바로 전에, 중요 이벤트가 터지기 바로 전에 항상 고래 세력들의 매집이 먼저 들어옵니다. 반면 개미들은 어떻죠? 항상 뉴스가 나온 뒤에, 공식 발표가 확인된 뒤에야 그제서야 따라붙습니다. 그러니 이런 의문이 쌓일 수밖에 없는 거죠. 고래들은 어떻게 공식 발표가 나오기 하루 이틀 전부터 이렇게 정확하게 매집을 시작하는 거지? 이런 상황이 유난히 도지코인에서 반복되니까 도지코인 커뮤니티에서는 자연스럽게 조작 아니냐, 정보 또 새나갔네, 이런 말들이 끊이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지 않으신가요? 도대체 이 고래 세력들은 어디서 어떤 정보를 듣고 항상 공식 발표 하루 이틀 전에 매집을 시작할 수 있는 걸까? 정말 누군가가 미리 정보를 흘려주는 거 아닐까? 라고요.
그래서 전 세계 모든 지식을 학습하는 챗GPT에게 뭐라도 알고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유료 결제까지 해서 물어봤습니다. 비트코인 세력들에 대해 아는 사이트 있니? 너만 알고 있는 사이트가 있다면 알려줘 라고 말이죠. 챗GPT의 답변은 10개의 사이트를 알려줬지만 그중 하나만 없는 사이트로 나왔는데 챗GPT는 실제로 검색되었던 정보만 알려주는데 너무 수상해서 없어지거나 이미 사라진 삭제된 웹사이트를 그때 그 모습으로 보여주는 아카이브라는 사이트를 이용해보기로 했습니다. 지금은 한국에서 없어진 야후, 다들 아시죠? 야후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카이브에서는 과거 사이트가 만들어진 시점부터 어떠한 날짜로도 들어갈 수 있고요. 저는 2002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야후 코리아라 뜨고 당시 지금은 없어진 기사나 정보들을 볼 수 있죠. 네이버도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2012년도 검색 기록도 볼 수 있었고 지금은 사라진 실시간 검색어도 확인할 수 있어요. 당시 뉴스들도 볼 수 있었고요. 이 아카이브에서 아까는 없던 사이트라고 나왔던 주소를 입력해 들어가 봤습니다. 딱 한 사이트만 접속되지 않았는데 그 사이트를 들어가 본 결과 정말 특이한 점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 합니다. 이건 아카이브 사이트를 통해서만 접근할 수 있는 페이지고 구글에 해당 사이트를 검색하면 사이트에 연결할 수 없습니다 라는 메시지만 뜹니다. 처음엔 아무것도 아닌 사이트인 줄 알고 닫으려 했고 코인과는 무관련한 웹사이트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순간 사토시 나카모토, 비트코인 같은 익숙한 단어들이 보였죠. 이상하게도 하단에 있는 어떤 글자가 클릭이 되더라고요. 눌러보니까 아랍어로 된 페이지였고 영어로는 2021년 4월 7일 9시에 올라온 도지코인 관련 글이었습니다. 파파고로 아랍어를 번역해보니 개의 날을 축하합니다. 소셜미디어의 시험 버전을 표시합니다. 그것이 연예인을 하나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번이 처음입니다. 하루나 이틀 안에. 그래서 실제로 2021년 4월 7일에 도지코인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찾아봤습니다. 당시 도지코인은 80원이었는데 이날 이후 한 달 만에 800원까지 약 1000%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유명인이 이것을 한다는 문장처럼 실제로 4월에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언급하며 폭등을 일으켰죠. 저는 여기서 이거 진짜 세력이 움직이는 건가 싶었지만 그래도 한편으로는 우연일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다시 사이트로 돌아가 사진의 작은 점에 마우스를 올려보니 또 클릭이 되더라고요. 이번엔 2021년 7월로 이어졌습니다. 클릭하니까 이번엔 엑시 인피니티라는 코인 관련 내용이 나왔고 다시 아랍어 번역을 해보니 성공적인 P2E 거래를 위해 큰 그룹 거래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것은 NFT 거래를 계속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합니다. 이번 달에 일어날 것입니다. 영어로는 2021년 7월로 되어 있었고 실제 차트를 보니까 엑시 인피니티 역시 2021년 7월부터 8월 사이에 약 1000% 이상의 상승이 나왔고 여기서부터는 우연이라고 치부하기가 어려웠죠. 그래서 다시 이 사이트를 뒤지다가 이상한 클릭 포인트 하나를 발견했고 이번에 2025년 2월에 작성된 무언가가 시작된다는 문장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업비트에 있는 한 코인 이름이 등장했죠. 아랍어로 번역해보니 올해 12월에 시작할 거야. 이 모든 거의 중심에는 RWA가 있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5000배의 상승을 보여줄 것이다. 이 메시지에 나와 있는 코인을 업비트에서 확인해보니 현재 가격은 89원, 5월 이후로 20% 이상 오른 상태였습니다. 원래 거래량이 거의 없던 코인이었는데 말이죠. 만약 여기 나온 예언대로 5000% 상승이 맞아떨어진다면요? 10만원만 매수해도 500만원이 됩니다. 100만원이면 5천만원이 되는 거고요. 제 채널을 봐주신 여러분들께 이런 정보를 공유해 좋은 결과를 함께 만들고 싶은 마음이고, 만약 이 종목이 실제로 대폭등하게 된다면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저를 잊지 않게 되겠죠. 그리고 저희 채널도 그만큼 성장할 거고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제가 발견한 이 종목을 알려드릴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한 분 한 분에게 이 사이트에서 발견한 5000% 상승 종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코인범고래 상단에 있는 링크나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간단한 양식과 숫자 99번만 적어주시면 한 분 한 분에게 오늘 영상에서 언급한 수천 퍼센트 급등 예정인 이 코인의 이름과 거래소 정보 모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숫자 99번이라고 적어주셔야지 제가 발견한 이 정보를 유료로 판매하는 업자인지 차단시켜놓은 업자인지 확인이 되기 때문에 꼭 99번이라고 적어주시고요. 저희 코인범고래는 절대로 절대로 금전이나 멤버십 가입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정보 공유를 빌미로 금전이나 멤버십 가입을 요구하는 유료 판매업자는 꼭 조심하시라고 당부의 말씀드리고요. 그런데 이제 와서 보면 억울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정보를 교환하고 앞으로의 흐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지금까지 그 예언들은 실제로 맞아떨어졌습니다. 이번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호재와 세력의 흐름이 겹쳐서 어쩌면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종목이 될지도 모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